타이틀을 놓고 배워볼 거예요.
쾌락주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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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자, 쾌락주의란 무엇일까요? 윤리사상이니까 이제 여러분들 마음껏.
쾌락주의?
좋은 게 좋은 거다.
좋은 게 좋은 거다. 아우, 좋네요.
옥보단.
네.
옥보단?
옥보단? 옥보단이 뭐예요?
그거 야한 영화 아니에요?
야, 천재다 천재 진짜.
얼마나 많이 봤길래 옥보단을 떠올려요. 세상에.
쾌락주의의 뜻에 대해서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나는 대로 한번 그 스케치북이나 노트에 내가 생각하는 쾌락주의는 이거다.
김태균 씨 옥보단이라 쓰시면 돼요.
이거 방송 됩니까?
쾌락주의?
쾌락, 아,
쾌락주의. 그냥
너무 힘들다.
뭘까? 본인만이 생각하는.
그 쾌락주의라고 하니까 어려우니까 쾌락이 뭐라고 생각하는지를 쓰면 되죠.
모르겠어.
그렇지.
즐거움?
쾌락이 뭐냐.
즐거움주의?
아, 왜 이렇게 근데 쾌락이 조금 근데 왜 이렇게 어감이 좀 그렇지 약간.
왜 눈이 빨개지죠? 어감이 좀 그렇지. 왠지 좀 약간 방탕한 느낌 뭐 이런 게 있어요.
아, 제가 그러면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. 광규님은 쾌락하면 약간 느낌이 좋은 쪽으로 생각이 드세요? 나쁜 쪽으로 생각이 드세요?
굉장히 뭐 좋은 쪽이죠.
좋은 쪽.
네.
장준님께서는?
저는 좋은데 중독되면 안 되는.
아, 안 되죠. 어우, 너무 중요한 단어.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제가 볼 때 이거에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 이유가 우리나라 사람들 특징이 우리는 이제 유교 들어보셨죠? 유교 문화다 보니까 야, 쾌락 추구하고 살아야지 라고 말하는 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네네.
그러면?
어휴 저거, 어휴 저거.
정신 못 차리고 뭐.
예.
뭔가 도박하는 사람 같아 보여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.
그렇지, 뭐 안 좋은 게 자꾸 떠오르지.
네.
근데 지금은 조금 많이 바뀌어가는 것 같아. 자기가 좋아하고 쾌락을 찾아가는 데 있어서 뭐 혼내지 않고.
그래서 그렇게 쓰신 거예요?
예. 즐거움의 끝자락.
즐거움의 끝자락.
너무 멋있다. 명언 같네요.
예.
즐거움의 끝자락.
TVN.
아, 진짜. 어쩐지 어디서 지금 여기 KBS 아닙니까?
아티.
<laughs>
네.
참 좋은 얘기 해주십니다. KBS에서. 예.